예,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 7, 8절입니다. 짧으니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6, 7, 8절을 읽읍시다. 사도행전 1장 6절, 7절, 8절. 자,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이렇게 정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정하려고는 하질 않았어요. 근데 말씀을 읽다 보니까 아, 이게 그리스도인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정했습니다. 제가 잘 아는 그 창신대 교수님 한 분이 그 안 하시던 카톡으로 가끔은 했는데 뭐 잘 안 하던 카톡으로 이렇게 뭐 성명서 이렇게 뭐 노란 바탕에 성명서를 하나 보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는 저는 뭐 잘 몰랐고 별로 관심도 없는데 교단 총회 장소 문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단이 이제 장로교 통합 측인데 이번에 총회를 뭐 명성교회에서 한대요. 명성교회는 이제 뭐 세습 문제로 막 상당한 기간 이렇게 문제화되었던 교회거든요. 근데 거기서 뭐 총회를 하느니 마느니 뭐 이렇게 설왕설래 하는 것 같아요. 굳이 왜 또 거기서 하려고 그러는지 뭐 문제가 있었던 교회인데, 그리고 또 뭐 안 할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다 인정해주고 뭐 그냥 교단 안에 한 교회인데 이제는 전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그랬어요. 근데 이제 뭐 거기서 하면 절대 안 된다 막 이렇게 강한 목소리로 성명서를 냈는데, 저는 그 성명서에 그렇게 크게 마음이 다가오지는 않았어요. 왜 그러느냐? 그런 문제 제기, 그리스도인들이 할 얘기인 거는 맞지만 그렇게 대단한 일은 아니다 싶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나름대로의 자기가 정의롭고 하나님의 공의를 내세우는 일을 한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그 성명서를 내고 거기에 그 이름을 올리고 하는데, 요번 거 같은 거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많은 사람들이 선택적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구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신에게 그다지 불이익이 없고 손해가 없고 고통이 없는 일에는 자기 이름을 올리고 그렇지 않은 일에는 절대로 안 올려요. 선택적 정의에 관심을 둔 건 그리스도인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런 선택적 정의에 관심을 가지고 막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속된 말로 우리 나이롱 환자 얘기했잖아요. 나이롱 환자. 요즘 아이들은 나이롱 모를 거려, 그죠? 이 깔깔한 거. 아주 시원하고 이렇게 옛날 값싸니까 나이롱으로 많이 만들었거든요. 나이롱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정의를 외칠 때는 불이익을 감수하고 고난을 감수하는 게 당연하거든요. 또 그리고 달게 받아야 되고, 이 불이익이나 이 고통이 따르지 않는 정의는 없어요. 의미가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되돌리면 아까 그 성명서가 의미가 있어 보이지만 없다 이 말이에요. 그 성명서 낸다 그래서 뭐가 달라지겠어요? 또 다른 식으로 얘기를 하면 더 중체해야 대한 일이 많거든요. 우리가 정의롭게 이야기해야 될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침묵해요. 성차별이라든가, 또 인종차별이라든가, 또 외국인 비자 없이 와서 일하는 사람들 보러 뭐라 그러지? 잊어버렸네.
이주 불법 노동자라 그러죠. 이제 뭐 합법적이진 않고 이제 그냥 여행객으로 와가지고 일하는. 미국에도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행객으로 가서 눌러 앉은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꽤 시간이 지나면 영주권도 받고 이제 뭐 시민권도 받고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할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엄청 닫혀 있는 나라. 아니 인구도 막 줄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라도 받아서 영주권도 주고 뭐 또 한국화 됐으면 시민권도 주고 뭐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우리는 너무 철벽으로 폐쇄적이에요. 뭐 그 인종적으로도 되게 폐쇄적이죠. 뭐 백의 민족이라 그러고 뭐 단일 민족이라 그러고 막 이러는데 뭐 제가 뭐 자주 꽤 말했던 얘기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단일 민족 아니에요. 우리도 다 혼종이에요. 혼종. 하이브리드 차 있죠. 다 하이브리드 인종이라고요. 다 섞였어요. 세상에는 단일 민족은 없어요. 우리나라가 배달의 민족은 맞죠. 배달의 최고이니까. 뭐 배달을 이렇게 잘해주는 나라는 없더라고요. 하여튼 뭐 무슨 얘기하다 그렇게 뭐 반대로 나갔지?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는 고통이 따르는 일, 내게 불이익이 있는 일, 내 이익을 마다하는 거예요. 저는 그 삭개오라는 인물을 참 대단하다 생각하고 또 자주 얘기하는 편이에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행동을 했어요. 근데 엄청난 일이에요. 자기가 불이하게 얻은 돈은 다 내놓겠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더 내놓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삶의 변화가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거죠. 오늘 말씀을 좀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성령 세례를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들이 며칠 안 가서 성령을 받을 것이다. 그랬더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역시 그 기대에 부응해서 어이없는 질문을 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세우실 때가 지금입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오해한 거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서 이제 이스라엘을 이제 회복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의 모습이 그대로 이어진 거죠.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는데도 똑같은 모습의 제자들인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무도 유명하고 웬만한 사람이면 다 기억할 8절을 얘기를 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그러니까 성령 받은 후에 여러분들은 증인이 돼야 됩니다. 나의 증인이 돼야 됩니다. 나의 증인이 돼야, 예수님의 증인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행적을 증언해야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행적이 뭔가요? 갈릴리 지방에서 오래도록 생활하시면서 그 동네 사람들과 먹고 마시면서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평등의 나라요, 평화의 나라요. 모두가 함께하고 모두가 같이 나누는 그런 나라인 거예요. 뭐 천국 갔다 왔다는 사람들의 얘기는 다 논리가 안 맞고 믿을 수 없는 얘기예요. 뭐 갔다 왔더니 뭐 내 집은 어떤 집이고 제 집은 뭐 어떤 집이더라. 뭐 누구는 뭐 금으로 된 면류관을 쓰고 누구는 뭐 지푸라기로 만든 면류관을 쓰더라. 어떻게 보면 지푸라기 면류관이 더 멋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그 유의 그 비유는 황당하고 신뢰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3차원적으로 이해해서 말하는 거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큰 틀에서 하나님 나라는 좋은 곳이고 모두가 함께하고 모두가 자유하고 편안하고 안식하는 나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나라를 예수님이 계속 설파하시면서 이 땅에서도 그런 나라를 만드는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끼리 늘 평등한 생각을 가지고 살고 늘 내 마음이 불편해도 상대방하고 다투거나 싸우지 말고 평화를 이루며 살아라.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야 된다. 부자는 들어갈 수는 있어요. 천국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데 아주 기회가 없죠. 거의 없다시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없다는 거를 이렇게 기분 나쁘게 말한 것 같기도 해요. 낙타가 뭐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 이게 불가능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걸 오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막, 그러면 뭐 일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얻어먹는 뭐 가난한 사람이 돼야 되라는 건가? 그건 아니고요. 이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지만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지만 다 자기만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일정 부분 사회에 환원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돕고 굶는 사람을 위해서 내어놓고 이래야 된다는 거죠. 지금의 우리 부가 편중돼 있기 때문에 그 편중돼 있는 것을 좀 내놔서 같이 함께 먹자는 마음이 많아지면 아마 아프리카나 이런 데서 굶어 죽고 그 별일 아닌 병으로 죽는 아이들이나 사람들이 적을 텐데 아직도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있어서 이렇게 지구가 고통 속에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막 작지만 아프리카 아이들 2명 돕는 것은 뭐 대단히 귀한 일인 거예요. 많이 컸어요. 우리가 몇 년 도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정 목사님 없으니까는 모르겠네. 딱 물어보면 탁 대답하고 이러는데 그런 게 아쉽네요. 첫날부터. <laughs> 돌아와 돌아와 <laughs> 어서 돌아와 뭐 이 말이 이 찬양이 또 생각이 나고. <laughs> 하여튼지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증인이 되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죠. 예? 그리스도를 우리는 언제나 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숨 쉬는 동안. 그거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전해야 되는 거냐 하면은 우리 시중에 이렇게 막 전도하는 식으로 전하시는 건 안 돼요. 뭐 이렇게 휴지인가 물휴지 이렇게 조그만 거 하고 뭐 거기 성구 써가지고서는 뭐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하는 거. 노방전도는 사실 좀 효과가 거의 없어요. 요즘은 반값만 사요. 대략 불필요한 거 준다고.
그러니까는 그렇게 그 교회를 끌어들이려고 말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현장에서 증언하는 거죠. 우리의 가정 안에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증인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부부간에도 서로 존중하고 서로 너와 나는 평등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서로 평화하려고 말하고 행동하고, 자녀하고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또 뭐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또 내가 뭐 일을 한다면 그 직장 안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려고 애를 쓰는 것이 증인의 삶인 거예요. 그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뭐 전도 특공대에 나가서 막 열심히 일하는 거 이런 거는 좀 지양해야 돼요. 그래서 전도도 안 되고 지금은, 옛날에는 못 모르고 왔지만, 뭐 증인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듣고 본 사실을 진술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듣고 본 바를 진술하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예수님을 진술하는 사람인 거예요. 우리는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듣고 보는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듣고 봐야 되죠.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이런 분이구나. 예수님이 이런 삶을 지향하셨구나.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이것이었구나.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사셨구나. 이렇게 늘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사신 거예요. 어떻게 결국에는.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고난받으신 그런 분이시단 말이죠. 이제 그거를 우리가 늘 마음속에 새기고 또 그 죽음을 이기고 불의를 이기고, 이 죽음을 이겼다라는 거는 불의를 이겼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인 그런 손들은 다 불의의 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사셨잖아요. 무덤을 박차시고, 그거는 이 정의로움이시란 말이죠. 이제 그런 것들을 말씀 속에서 잘 보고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분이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불의를 보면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응? 사랑을 받아야 될 사람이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사랑해야 되고 불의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이야기해야 된다. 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로나 이렇게 지식적으로나 추상적으로 아는 수준의 예수님을 알면은 안 되는 거예요. 피부적으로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많이 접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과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서 아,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는구나. 그럼 나도 또 그 말씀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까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올바른 생각을 지금 이제 하게 됐으니 감사하고요. 내가 그 예수님 이렇게 하신 삶을 좀 따르려고 애를 쓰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사람끼리 왔다 갔다 대화하듯이 대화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이기도 한 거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는 고난을 자처하는 겁니다. 불이익을 자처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자처해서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은 뭐 그냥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예수 믿고 뭐 고난만 받았어요. 솔직히. 뭐 세상적으로 이익 본 거는 뭐 눈을 씻고 찾아도 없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유대인으로 살 때가 훨씬 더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잘 눈여겨보셔야 돼요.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누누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자기 부인이 남자들에게 하는 뭐 자기 부인이 <laughs> 아니고 남자들이 이렇게 아내를 자기 부인 얘기하지. 그런 부인 말고 이렇게 사람 부인 말고 나를 이렇게 거부하라는 거죠. 자기를 포기하라는 것. 그러니까 나를 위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 삶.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나를 막 다 희생하라는 거 아니야. 본능적으로 우리는 자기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만큼 남도 사랑하라 이 말이에요. 제가 재활원 지을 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우리 집 보다가 못하면 안 된다. 네? 장애인이 살 집이라고 내가 사는 집보다 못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상당히 괜찮은 공간이에요. 40평대 고급 빌라 정도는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요즘은 이제 세월이 지나서 좀 허름한 집이 됐긴 했지만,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생각난 게 또 한 가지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교의 문제, 선교, 해외 선교. 가만히 이렇게 선교지에 가보면 선교사님들한테 죄송스러운 면도 없지 않은데 대다수의 선교사님들은 잘 하시는데 가만히 보면은 현지인들하고 이렇게 섞여서 이렇게 그냥 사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물과 기름처럼 사시더라고요. 이렇게 선교지의 주민들은 물이고 나는 기름이야. 그래서 나는 이렇게 지시하고 명령하고 이렇게 주고 그들은 받고 나는 받는 게 하나도 없고 나는 다 주고 이런 식의, 그리고 또 막 명령하고 막 하는 군림하는 그런 이미지, 그러니까 주종관계가 막 생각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이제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선교하면은 안 돼요. 우리나라가 그런 식으로 선교를 받았어요. 우리나라는 미개한 나라고 미국은 아주 계몽되고 선진 나라고 이런 식의 그 논리로 선교를 받아가지고 옛날 그 18세기에는 그랬죠. 19세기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바뀌어야 된다고. 그게 그리스도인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기독교가 우월주의로 인해서 막 다른 타종교나 내지는 다른 나라의 문화를 무시하고 아프리카는 그 옷을 안 입고 산다고 미기하고 아주 그 형편없는 동물 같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그냥 그들의 삶의 문화인 거예요. 거기에 그 환경이 그러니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전통적으로. 근데 그거를 나쁘다 좋다라 계몽돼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다른 사람들의 문화도 존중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불교인을 만나고 이슬람교인을 만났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들과 교제하면 되는 거예요. 자꾸 어떻게 살아도 빈틈을 노려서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애쓰지 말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그들을 만나게 되면 그들이 나를 보고 그리스도를 알게 될 수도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아, 이슬람보다는 그리스도교가 더 낫네. 그게 훨씬 괜찮겠어. 마음을 바꿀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막 바꾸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불교도 마찬가지고 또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불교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철저히 준비하고 <laughs> 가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습관적으로 교회 나오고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습관적으로 성경 보고 습관적으로 뭐 하면은 막 지식이 막 많아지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그거 의미 없어요. 지금 내가 성령 하나님의 그 은혜로 따뜻해야 돼요, 마음이. 네? 내가 푸근해야 돼요. 풍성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리스도인 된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기도 안 하면은 안 됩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숨인데 숨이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의지로 하려고 그러면 오래 못 가거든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인도하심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그리스도인이 정말 되어서 하나님 기쁘게, 나도 기쁘게, 남들도 유익하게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들 주관하여 주셔서 늘 항상 성령 충만케 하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참 증인이 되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